안녕하세요, 김혁수입니다. 지금 제가 통과한 곳은 공주시 신원사의 천왕문입니다. 오늘은 신원사를 둘러본 다음에 계룡산 연천봉까지 갔다가 내려올 생각입니다. 신원사에서 연천봉 사이에 암자가 있는데요. 저는 그 여러 암자들 중에서 고왕암과 등운암을 둘러보고 내려올 예정입니다. 여기 신원사 같은 경우에는 봄에는 벚꽃으로, 여름에는 배롱나무로, 가을에는 단풍으로, 겨울에는 설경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배롱나무가 조금 남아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계룡산 산신을 모셔놓은 중악단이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산신을 모셔놓은 곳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곳입니다. 신원사를 잠시 둘러본 다음에 고왕암과 등운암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단을 올라서시게 되면은 대웅전, 독성각 사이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아름다운 배롱나무가 피어 있습니다. 배롱나무는 한여름에만 피기 때문에요. 여름에만 보실 수 있는 풍경입니다. 배롱나무 옆에 보면은 독성각, 칠성각 되어 있는데요. 칠성각에는 북둑 칠서신을 모셔놓았고요. 독성각에는 나반존자를 모셔놓았습니다. 나반존자는 부처님의 제자로 남인도의 천태산에서 홀로 수행하고 있는 성자라고 합니다. 홀로 수행하는 성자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서 독성각이라고 하는 전각의 이름이 붙었습니다. 독성각 배롱나무 밑에서 신원사의 경내를 바라보는 풍경이 참으로 멋집니다.
신원사하고 중악단을 둘러보았습니다. 중악단 같은 경우에는 스님께서 산신 100일 기도 중이기 때문에 제가 그 안까지는 촬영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악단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상악단도 있었을 것 같고 하악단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상악단 같은 경우에는 묘왕산에 있었고 하악단은 지리산에 있었다라고 하는데 두 곳은 다 사라지고 현재는 여기 계룡산 중악단만 남아 있습니다. 카메라 각도를 180도 틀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신원사 5층 석탑 바로 앞쪽에 보시면은 고왕암, 등운암으로 갈 수 있는 등산로가 열려 있습니다. 이 등산로를 따라서 고왕암, 등운암까지 갔다 올 생각인데요. 여기에서 고왕암까지는 0.9km고요. 등운암까지는 2.9km입니다. 고왕암까지는 가벼운 산책 정도 생각하시면 되지만은 등운암까지는 조금은 빡센 산행을 하셔야지만 됩니다. 계룡산 능선까지 붙는 거기 때문에요. 굉장히 힘든 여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왕암으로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앞에 이정표가 있는데요. 여기 이정표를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잠시 걸음을 멈췄습니다. 이정표에 보면은 화면 왼쪽 직진하는 길에는 보광원 등운암이라고 되어 있고요. 화면 오른쪽에는 연천봉 고왕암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미음자 형태의 등산로라서 어느 쪽으로 가시든 연천봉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고왕암을 거쳐서 연천봉을 가시려면 화면 오른쪽 길을 선택하셔야만 하고요. 보광원, 등운암을 거쳐서 연천봉까지 가시려면 화면 왼쪽 길, 직진하는 길을 선택하셔야만 합니다. 저는 고왕암을 거쳐서 연천봉까지 갔다가 등운암을 들러서 내려올 생각이기 때문에 화면 오른쪽 길을 따라서 갔다가 화면 왼쪽으로 보이는 길을 따라서 내려올 예정입니다.
고왕암으로 가는 숲속 오솔길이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시골 정취가 묻어나는 오솔길이라서 정겹기 그지없는데요. 이러한 풍경 때문에 저는 암자 가는 길을 무지 좋아라 합니다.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고왕암 같은 경우에는 백제 멸망하였던 660년에 의자왕의 지시로 지어졌다라고 합니다. 백제가 멸망하고 나서 왕자 융이 이곳으로 들어와서 7년간 숨어 살면서 백제의 부흥을 꿈꿨는데요. 그 꿈은 결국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왕이 살았던 암자라서 고왕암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고자가 옛날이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머무르다라고 하는 의미도 있어서 옛고자를 쓴 것 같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이 아름다운 숲속 오솔길을 따라서 고왕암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were in high school when they met, and things got kinda awkward. With sparks in the air, he would stare at her in class, and she would try to act cool. But it was obvious, like, ooh, they would be together, ooh. Then one day she said, write me a love song, 'cause I know you'll make it beautiful. And maybe I'll call you my sweetheart and promise nobody can steal me away. Then I am yours, 'cause I want you and I wanted you to know. He looked at her and then he smiled, picked up a pen and paper and started writing. Probably something about her.
지금 살포시 큰 법당에 처마능선이 보이는데요. 그 모습이 너무도 아름답습니다. 드디어 고왕암 경내에 들어섰습니다. 돌계단을 오를 때는 몰랐는데요. 경내에 들어서니까 너무나도 아담하고 고즈넉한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기는 큰 법당이 극락전인데요. 극락전에는 아미타불이 모셔져 있습니다. 극락전 왼편을 보시면은 한여름이라서 배롱나무가 활짝 피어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배롱나무에 제가 감탄과 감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배롱나무 뒤에는 큰 바위가 있는데요. 그 바위 밑에는 자연 석굴을 이용해서 만들어 놓은 삼성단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암자를 탐방했는데 이렇게 특이한 삼성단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단 옆쪽으로 보시면은 빨간 배롱나무 뒤편으로 약사 여래불이 조각되어 있습니다. 약사 여래불의 왼쪽 손을 보시면은 약단지를 들고 계시거든요. 그 약단지를 통해서 약사 여래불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고왕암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전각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백왕전이라고 하는 전각인데요. 이 전각 안에는 백제 1대 왕이었던 온조왕부터 마지막 왕인 31대 의자왕까지의 위패를 모셔놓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주지스님께 허락을 받고서 이 위패를 영상으로 담았습니다.
드디어 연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여기서 바라보는 계룡산 풍경이 정말로 멋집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이 예술입니다. 예술. 아까 제가 좀 전에 날씨가 비가 올 것 같다가 또 날씨가 개었다가 계속 반복됐다라고 했잖아요. 그 덕분에 하늘의 구름은 정말로 예술입니다. 예술. 기가 막힌 풍경이 펼쳐져 있는데요. 이 풍경을 좀 더 감상하다가 등운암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At first I didn't think about it. At first I thought whatever, yeah. At first I thought I'd work around it.
I'd work around it, but you turned out to be so different. Yeah, you turned out to be nothing like them. I changed my mind and got behind it. I got behind it. I'd let you take my breath away. Pick me up like you're my aeroplane, aeroplane. You and me, you know we'll never fade. Come on, baby, we got rules to break, rules to break. Ah, ah, ah. Keep cruising till we hit the morning, and then we'll do it all over again. We pass the reds, ignore the warning.
지금 제 뒤편으로 보이는 것이 등운암입니다. 등운암 뒤편에 있는 봉우리가 연천봉인데요. 저는 연천봉을 먼저 방문했다가 등운암을 왔습니다. 등운암을 먼저 오셨다가 연천봉을 가셔도 되는데요. 연천봉에서의 풍경이 너무나도 멋지기 때문에 연천봉은 꼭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보광암으로 내려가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지점까지 오셔야만 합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바로 앞쪽에 등산로가 열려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광암까지는 1.9km입니다. 여기에서 보광암을 거쳐서 신원사까지 가셔도 되고요. 다시 연천봉 고개까지 되돌아 나가셔서 신원사까지 가셔도 되는데요. 저는 보광암을 보고 갈 예정이라서 보광암 쪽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You got what I need effortlessly. Let me know you want it. With you I can breathe, air goes so deep. Let me know, let me know, 'cause I can't lie. Let me know, let me know, 'cause I need you. I'd let you take my breath away. Pick me up like you're my aeroplane, Plane.
처음 출발했던 신원사 주차장 내에 있는 신원사 5층 석탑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신원사, 고왕암, 등운암, 그리고 마지막에 보광암을 잠시 들렸는데요. 보광암 같은 경우에는 대웅전하고 산신각 현판의 서체가 너무나도 멋졌습니다. 이 현판의 서체가 너무나도 인상적이라서 이 서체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굉장히 궁금했는데요. 혹시라도 이 서체가 어떤 서체인지, 그리고 이 서체를 어떤 분께서 쓰신 것인지 알고 계시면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 신원사에서 고왕암까지는 암자 여행으로 정말이지 추천드리고 싶은 곳입니다. 0.9km, 그리고 시간상으로 30분에서 40분 정도를 걸으시면 되는데요. 신원사에서 고왕암까지 가는 숲길이 너무 아름다웠고, 고왕암 자체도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자리 잡은 암자였습니다. 그리고 백제왕자 융의 이야기까지 더해져서 스토리와 풍경이 너무나도 잘 어우러지는 암자였던 것 같습니다. 가을에 단풍이 들면 정말로 멋질 것 같은데요. 가을에 꼭 한번 신원사하고 고왕암 암자여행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 여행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신원사 촬영을 하다가 저를 알아봐 주시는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정말이지 반가웠습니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럼 다음 여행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